인어공주를 찍을 때 사조영웅전이라는 중국 무협 소설을 읽었어요. 거기 나오는 여자 무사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. 그 얘기를 제일 처음 하게 된 사람이 전도연이죠. 첫 촬영 축하드립니다. 그로부터 한 팔 년 있다가 시나리오가 전달이 된 거예요.
검에서 감정이 느껴지는 액션을 하자.
검에도 마음이 있다.
검예도를 바탕으로 했고요. 아름다운 선에서 뽑아나오는 날카로움, 강함, 그런 컨셉.
처음에는 그냥 칼을 내려치는 것도 안 됐어요.
제 검의 혹여라도 상대가 다칠까 봐 좀 겁이 났고 춤을 추는 듯한 검술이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고전무용까지 같이 배웠었죠.
눈물을 머금고 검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와이어를 타고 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
칼을 휘두르고 액션을 하는데도 그 배우의 감정이 나타나길 원하기 때문에 직접 할 수밖에 없었어요.
대역 활용률이 거의 없어요.
배우 본인이 하는 거랑 대역이 하는 거랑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.
할 게 참 많은 영화였던 것 같아요. 육체적으로 액션 때문에 배우들이 많이 고생을 했고 감정적인 소모도 심할 수 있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.
아, 좋아, 좋아.
첫 번째 체력적인 거, 그다음에 두 번째 위험 요소.
실제로 들어갈 때는 감정이 격해지고 서로 진짜 진심을 다해서 칼을 휘두르고 있고 그래서 다들 하나씩 하나씩 다치긴 했지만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해냈을 때 성취감이 굉장한 것 같아요. 너무 재밌고.
아, 굉장히 <laughs> 어려웠죠. 손 전체가 윙 한번 울렸었는데 Oh my God. 이것도 저의 연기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점점 검과 손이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
이런 결기가 좀 있어.
검에 내가 휘둘리지 않고 내가 검을 휘두는구나 라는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되게 잘한 것 같아요.
모든 장면이 다 공들여서 찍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입니다. 와서 많이들 봐주시고요. 응원해 주십시오.